네, 안녕하세요. 우리 청년들의 또 인생의 어, 좌충우돌 이야기야. 특별히 어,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나누는 톡톡 인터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회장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네, 저는 너무 잘 지냈습니다.
네, 오늘 어, 옆에 빈자리가 있는데 오늘 게스트는 누구죠?
어, 누구죠? 오늘 게스트는 바로 우리 청년부의 회계를 맡은 장주환 청년입니다. 아, 어서 오세요.
와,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바로 첫 질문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오자마자
<laughs> 어, 제가 알기로는 청평에 온 지 한 삼 년 정도 되었다고 들었는데 청평은 어떤 곳인가요?
네. 청평은 되게 조용하고 잔잔하고 평화로운 곳입니다.
네.
근데 가끔은 심심할 때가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심심할 때 뭐 하죠?
저는 친구가 애초에 <laughs> 여기 많이 없어서, 많이 없는 정도가 없- 아니라 아예 없기 때문에 이제 지금 공익을 하고 있는데 퇴근하면 집에 들어가서 안 나옵니다.
음,
이제 게임을 한다거나 이제 게임으로 이제 친구들을 만나죠. 네.
음, 같이 게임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컴퓨터로 이제 <laughs> 전화해가지고 이제 그 전화 메신저 앱 써가지고 같이 게임하면서 얘기하고 그러고 놉니다. 그래서 네.
네.
퇴근하면 거의 집에만 있습니다.
방콕 하시네요, 방콕.
네.
코노 혼자 가셨었다고 한번
네, 코노도 <laughs> 너무 심심해서 아 퇴근하는데 노래가 너무 부르고 싶어서 혼자 또 코노도 가고.
음, 아, 이 청평에 있어요?
근데 요즘 네. 네, 있습니다.
한 군데 있습니다. 어, 그러면 코노도 이렇게 즐겨서 가신다고 들었는데 노래하시는 걸 좋아하시나요? 그래서 또 가장 좋아하는 찬양은 무엇인가요?
네.
이유도 듣고 싶습니다.
아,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양은 이제 내 영혼이 은총 입어입니다.
아, 네.
네, 저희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찬양도 참 좋고 이제 가사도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 좋, 좋은데 저희 할머니가 저 어렸을 때는 가끔 이제 겨울 때 되시면 저희 집에 오셔서 같이 생활을 하셨는데 그때 할머니랑 같이 잤어요, 제가.
음,
근데 그때 할머니의 모닝콜 컬러링이 저 내 영혼이 은총 입어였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 찬양을 부를 때마다 이제 저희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저희 할머니가 교회를 정말 열심히 다니셨거든요. 그래서 그 할머니의 신앙을 다시 한 번씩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돼서 정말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음, 음. 아, 정말 깊은 사연이 있네요. 짧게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 여기서?
제가요?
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좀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네, 저는 화음을 못
많은
이 세상도
넣어서 안 불러도 됩니다.
땅도 천국으로
만국으로
만국?
화하도다. 네, 여기까지.
<laughs> 자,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가사 틀렸을 수도 있.
톡톡 인터뷰.
주한 청년은 아버지가 목사님이시잖아요.
네.
또 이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 목회자 자녀로 살면서 남들에게 혹시 말 못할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는지
네. 어, 뭐 그렇게 큼지막한 것들은 없는데 이제 어렸을 때, 어렸을 때는 다들 누구나 특히 남자들은 장난도 많이 치고 철도 없잖아요.
듣고 싶네요.
그래서 제가 정말 장난기가 엄청 많았어요. 장난을 정말 많이 치고 다녔는데 아무래도 교회에서 이렇게 그런 모습을 보이면 다른 학생들보다는 이제 목사님 아들이니까 이제 저에게 적용되는 절대적인 기준이 조금 더 엄했던 거죠.
음, 음,
어, 목사님 아들인데 라는 그걸로.
음,
그래서 어렸을 때는 정말 그게 싫었습니다. 이제 나는 똑같은 저 학생들이랑 똑같은 학생인데 조금 더 이제 목사님 아들이란 이유로 행동도 조심해야 되고 뭐 갖고 싶은 게 있어도 이렇게 별로 티 안 내고.
음,
근데 뭐 지금 생각해보면 뭐 그럴 수도 있었겠다. 네. 그래서 어릴 땐 억울했지만 지금은 뭐 다 이해를 합니다. 네.
네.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의젓한 청년이 됐네요.
네.
그런 어려운 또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또 열심히 있는 청년으로서 성장을 했나 싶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하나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 어디를 가든 이제 아버님이 이제 목사님이다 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면 모든 사람들이 어? 그럼 너도 이제 목사님 할 거야? <laughs> 라는 질문을 한 번도 빠짐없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수학 교육 전공을 했고 대학 다니면서 친구들한테까지도 들었었어요. 이제 어 그럼 너도 목사님 할 거야?
음,
그랬더니 나 수학 교육과인데? <laughs> 이렇게 맞받아쳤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저도 뭐 공감은 하는데, 저도 어릴 때 사고를 많이 쳤는데, 학교에서 많이 쳤죠. 뭐, 컵을 깨트린다든지, 유리창을 깨트린다든지.
어, 다 깨뜨리고 다녔어요.
네. 근데 이제 목사님 아들이라서 선생님한테 더 많이 혼난 적이 있어요.
음.
목사님 아들이 왜 그러냐.
음.
목사님 아들도 똑같은 사람인데.
맞습니다.
<laughs> 이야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
저만 좀 외롭네요. <laughs> 어, 조금 뜬금없지만 결혼에 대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결혼이요.
네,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잘 듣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 저는 사실 어, 결혼은 최대한 일찍 하고 싶습니다. 근데 아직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책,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정말 결혼하고 싶은 상대가 나타났을 때 바로 하고 싶습니다. 네. 아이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함께 가정을 꾸려나가는 것을 빨리 이제 하고 싶어요.
음.
결혼을 하고 싶기보다는 이제 아이를 낳고 같이 가정을 꾸리는 것을 정말 하고 싶기 때문에. 네.
네, 제가 이제 주한 청년을 본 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굉장히 아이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초등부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아이들을 잘 이렇게 섬기고 아이들하고 놀아주는 거. 특히 또 저희 민호를 잘 봐줘요.
약간 개인적인 말은 아니신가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아, 이제 가정을 나중에 만약에 꾸린다면은 자녀들이 낳았을 때 어, 자녀들에게도 정말 친절한 재미있는 아빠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네.
아마 담임 목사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또 본받아서 한 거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잘 보고 계시죠? <laughs> 진짜 보시나 모르겠네.
<laughs> 보여드려야죠. <laughs> 어, 아까 이제 또 제가 결혼에 대한 질문을 했었는데 혹시 이상형, 그러니까 뭐 생김새나 이런 것도 좋지만 약간 성격이나 이런 성격을 좀 원한다, 이런 이상형이 있나요?
네. 딱히 생각은 해본 적은 없는데 이상형. 그냥 말이 잘 통하는 사람? 같이 얘기하고 얘기하면 재밌고 같이 있을 때 재밌는 사람? 그냥. 네.
그 저 아닌가요?
근데 여자입니다.
아, 네.
네. 남, 남자는
여자 청년들 잘 보고 계시죠?
왜 이 인터뷰 못 쓰겠다 이거.
이 남자는
주한 청년과 잘 말이 통했던 여자 청년분들 조심하십시오. <laughs> 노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올해 이렇게 우리 버팀 청년부의 임원으로 섬기게 됐는데 우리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사실 저희가 뭐 작년도 그렇고 올해 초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많이 막 만나지를 못하잖아요. 실제 얼굴을 보고. 그래서 저희 이번에 새로운 임원진들과 이제 목사님이 함께 저희 막 회의하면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렇게 준비하는 것만큼 아직 참여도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직 만나지 못해서 그런 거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만 저희가 또 각자의 자리에서 저희가 이렇게 진행하는 여러 행사나 이벤트 같은 거 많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또 풍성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맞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대면으로 바뀌게 되면은 또 많이 참여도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어, 정말 어떻게 보면 되게 시간이 즐겁게 빨리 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인터뷰에 참여해 주셔서 참 감사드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외치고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